이년이 내 귀한 아들 잡아먹은 년, 서방 잡아먹은 년이에요.
시어머니는 이 년 동안 매일 아침 우리 집 문 앞에서 서방 잡아먹은 년, 내 귀한 아들 잡아먹은 년이라고 동네가 떠들썩하게 욕을 퍼붓고 돌아갑니다. 도대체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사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인생을 찾아주신 가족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하루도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남편은 작은 회사를 운영해왔습니다. 오랫동안 성실하게 회사를 운영해왔지만 최근 몇 년간 사업이 급격히 기울었습니다. 수주가 끊기고 직원들 월급 주기도 빠듯했으며 남편 얼굴엔 점점 생기가 사라져갔습니다. 그런 남편을 어떻게든 돕고 싶어서 저는 식당에 나가 설거지를 하며 필사적으로 가게를 지탱했습니다. 둘이서 살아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끝내 버티지 못했습니다. 사업이 부도가 나면서 빚쟁이들이 집에 들이닥치고 우리는 하루아침에 지옥 문 앞에 서 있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남편은 밤마다 술을 마시며 고통과 괴로움을 호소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저 또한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남편 사업이 망하자 시어머니는 모든 화살을 저에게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힘들어진 것도 사업이 부도난 것도 심지어 사라진 것까지 전부 제가 원인이라고 몰아붙였습니다. 사업이 부도가 난 이 년 전 남편은 집을 나갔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처음엔 기운 차리면 돌아오겠지 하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루가 한 달이 되고 어느새 이 년이 흘렀습니다. 살아있는지 죽었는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경찰에 실종 신고까지 했지만 우리도 노력 중입니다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지인들에게 미친 듯이 돌아다니며 수소문했지만 알 수 없었습니다. 휴대폰은 꺼져 있었고 계좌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 년 동안 단 한 통의 연락도 없었습니다. 밥을 먹다가도 길을 걷다가도 남편을 닮은 사람만 보면 뛰어가서 얼굴을 확인했습니다. 저는 미쳐버릴 것 같았습니다. 남편이 생사가 불투명해지면서 제 삶조차도 망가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옆집 미숙 씨가 귀띔을 해줬습니다.
언니, 경기도 어느 산 암자에 점을 기가 막히게 보는 여자 보살이 있대. 실종된 사람 찾는데 신통력이 있다 하더라고. 몇 년간 못 찾은 사람을 딱 찾아줬다잖아.
용하다는 그 여자 보살이 희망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처음엔 코웃음을 쳤습니다. 미숙 씨는 제 손에 십만 원을 쥐어주면서 등 떠밀었습니다.
언니, 이걸로 차비해서 다녀와.
미숙아, 급하다고 빌려간 천만 원도 아직 못 갚고 있는데 이러면 너무 미안해서 어떡해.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언니, 무슨 소리야. 사람을 먼저 찾고 봐야지. 천만 원은 나중에 언니 안정되면 천천히 갚아도 돼. 괜찮아.
미숙아 고마워. 내가 꼭 갚을게. 정말 고마워. 미숙 씨의 따뜻한 마음을 가슴에 품고 저는 그곳을 찾아가기 위해 새벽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 경기도 산속 암자로 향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버스를 갈아타기를 몇 번, 네 시간을 달려 경기도 어느 산자락 아래 내렸습니다. 여기가 맞나? 사람들에게 물어물어 찾은 산길. 구불구불한 오솔길을 한참을 올라가자 소나무 사이로 작은 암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산은 고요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맑은 공기가 짓눌려 있던 가슴을 조금은 뚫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서 남편의 행방을 알 수 있을까? 가쁜 숨을 고르며 드디어 암자 앞에 도착했습니다. 멀리 낡은 현판 아래로 한 남자 스님이 지나가는 게 보였습니다. 어? 여자 보살이라고 했는데 잘못 찾아온 건가? 돌아가야 하나 망설였지만 기왕 여기까지 왔으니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암자마당에 들어서자 아까 멀리서 봤던 그 남자 스님이 법당 앞에 서 있었습니다. 뒷모습을 보는 순간 가슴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니야, 설마 그럴 리가? 주위를 둘러보니 저 말고도 점 보러 온 사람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다들 나처럼 답답한 사연을 안고 온 사람들일까? 그때였습니다. 승복 비슷한 옷차림의 여자가 법당 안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눈빛이 묘하게 서늘했습니다. 그 여자의 위압적인 분위기에 몸이 움츠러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그 여자 보살이 남자 스님에게 다가가더니 마치 부부처럼 다정하게 웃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서로 눈빛을 맞추며 살포시 웃고 있었습니다. 점 보러 온 아줌마 몇 명이 수군댔습니다.
저기 봐, 소문하고 똑같네. 완전 부부 같아. 이 년째 여기서 눌러 살고 있대? 호호.
암자에서 같이 지낸다나 봐. 이런 광경을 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떨리는 발걸음으로 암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방문을 열자 향냄새 가득한 어두운 공간에 여자 보살과 스님 복장을 한 남자. 그 남자는 이 년 전 집을 나간 내 남편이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을 보는 순간 숨이 턱 막혀 한마디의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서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제 입에서 겨우 꺼낸 말은 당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남편은 마치 제 모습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크게 뜨고 굳어버렸습니다. 시선은 나를 향했다가 곧바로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허둥지둥 문을 열고 뛰쳐나갔습니다. 그 옆에 서 있던 여자 보살도 예상치 못한 듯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여기는 속세 사람이 함부로 들어올 곳이 아니에요.
저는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빚쟁이들 한가운데 혼자 남겨두고 시어머니의 그 혹독한 욕설을 저 혼자 감당하게 내버려둔 채 스님 행세하며 여자와 행복하게 살고 있는 남편. 내가 지금까지 붙잡고 살아온 게 대체 뭐였던 거죠? 보살인지 뭔지 아는 여자가 뭐라고 떠들어댔지만 제 귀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향냄새가 짙게 깔린 어두운 방 안에서 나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마음을 추스리려 했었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산바람이 시원하게 얼굴을 스쳤습니다. 남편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해. 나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어. 여기서 마음의 평화를 찾았어.
마음의 평화? 하하. 저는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았다는 남편의 얼굴을 쳐다봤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이 고통이고 하루를 버틴다는 것이 치욕처럼 느껴지는 날들이었는데 당신은 여기서 다른 여자랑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평화롭게 지내고 있었다는 거야? 나를 그 지옥에 혼자 던져놓고 마음의 평화? 참 좋네. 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좋아. 그 평화, 내가 끝장내줄게. 이혼 서류의 도장부터 먼저 찍어. 당신이 여기서 뭘 하면서 지냈는지, 어떤 여자랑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지 빚쟁이들한테 전부 다 알릴 테니까. 그 사람들이 당신 찾느라 얼마나 혈안이 되어 있는지 알아? 내가 겪어온 그 지옥, 이제 당신이 겪게 될 거야. 저는 재빨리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암자의 풍경, 스님 복장을 한 남편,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여자 보살까지.
여보, 그만해. 제발.
남편이 황급히 달려와 제 핸드폰을 막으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충분한 증거는 확보했습니다.
그 보살 여자는 남편을 보고 따져 물었습니다.
이혼했다고 했잖아. 저 여자는 뭐야?
그 보살은 소금을 들고 와서 뿌리고 빨강 노랑 파랑 깃발을 들고 펄쩍펄쩍 뛰었습니다. 점 보러 온 여자들이 재미난 구경이 난 듯 웅성거리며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내가 저 사단이 날 줄 알았어. 바람난 사이가 오래 가겠어?
저 보살은 이제 어떻게 살려나? 후후후. 저 남자 멀쩡하게 생겨서는 웃긴다.
본처 놔두고 산에서 보살과 저런 관계를 만들다니 참 기가 막힌다.
더 이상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고 싶지 않아 그 산을 서둘러 내려왔습니다. 남편은 내 팔을 붙잡고 매달렸습니다.
여보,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
저는 그 손을 강하게 뿌리쳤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어둠이 짙게 깔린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며 눈물도 분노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게 있었습니다. 이제 이 끔찍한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 더 이상 시어머니의 모욕을 견딜 필요가 없다는 것. 빚쟁이들을 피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마음 한켠에서 작은 안도감이 일었습니다. 즐거운 인생 청취자 여러분, 이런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집에 돌아와 쓰러지듯 침대에 누웠습니다. 오랜만에 제대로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뒷날 아침 어김없이 시어머니가 찾아왔습니다.
이년아! 어디서 서방질하고 온 거요? 내 아들 잡아먹은 년. 입이 있으면 말을 해봐.
저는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시어머니가 제 핸드폰을 휙 낚아채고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그 순간 시어머니의 얼굴에 핏기가 싹 가신 얼굴로 바닥에 풀썩 주저앉으셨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어머님, 못 믿으시겠어요? 어머님의 그 귀한 아들이 어디서 뭐하고 있었는지 이제 아시겠어요? 주소 적어드릴까요? 직접 찾아가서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오세요. 아드님이 그곳에서 얼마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지. 저한테 매일 아침 욕하셨죠? 남편 잡아먹은 년이라고요. 어머님 아들은 딴 여자랑 평화를 찾았다며 잘 살고 있는데 제가 아들 잡아먹은 년이에요? 아들이 저를 잡아먹은 놈 아니에요? 어머님 말씀해보세요. 시어머니는 땅을 치고 통곡을 했습니다. 나는 시어머니를 위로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혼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도장 찍어. 시어머니는 이혼만은 안 된다고 했지만 남편은 한마디 변명도 하지 못하고 도장을 찍었습니다. 재산 분할? 할 것도 없었습니다. 빚밖에 남은 게 없었으니까요. 이혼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삼십오 년 인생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냥 담담했습니다. 슬프지도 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텅 빈 느낌만 남았습니다. 남편이 집에 내려오자마자 빚쟁이들이 집까지 들이닥치자 남편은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그 와중에 이혼 판결이 났습니다.
어머니, 당분간 저희 집으로 오세요.
아들이 말했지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버지 사업 때문에 대출까지 내서 도와줬던 아들이 지금은 그 빚으로 단칸방 월세 사는 아들 집에, 제가 어떻게 그 집에 들어갈 수 있겠어요. 작은 원룸 하나를 계약했습니다. 이혼 절차가 끝난 뒤 빈집 같은 정적 속에서 천천히 짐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손에 잡히는 것마다 지난 세월이 묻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유치원 입학하던 날 작은 가방을 메고 웃고 있는 모습, 그리고 훌쩍 커서 결혼식장에서 서로에게 손을 포개던 순간까지 그 모든 시간들이 한데 쌓여 있었습니다. 시간은 너무 빨리 흘렀지만 그 세월만큼은 사진 속에 고스란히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오래된 옷장 문을 열자 누렇게 빛바랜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가장 안쪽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게 뭘까? 몇십 년 만에 열어보는 그 옷장 속에서 희미해져 있던 어떤 기억들이 마치 먼지를 털어내듯 천천히 제 마음 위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손끝에 닿는 종이의 감촉, 희미하게 번진 글씨 하나까지. 그 순간 돌아가신 친정 엄마가 결혼할 때 해주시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딸아, 살다 보면 힘든 날이 오기 마련이란다. 정말 버틸 힘조차 없을 때, 그때 이걸 꺼내보거라. 그동안 잊고 지냈던 봉투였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자 엄마가 남긴 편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문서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엄마의 글씨체는 세월에 눌려 조금 흐트러졌지만 한 글자 한 글자마다 엄마의 숨결이 느껴졌습니다.
딸아, 오빠들은 아들이라고 당연하듯 유산을 나눠 가졌지만 너는 그저 딸이라는 이유 하나로 아무것도 받지 못했지. 엄마는 그게 늘 마음에 걸렸단다. 이건 엄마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너 이름으로 몰래 마련해둔 고향의 작은 땅이다. 살다 보면 기댈 곳이 하나쯤은 필요한 날이 올 거야. 언젠가 내가 정말 더는 버틸 수 없을 만큼 힘들 때 이 땅이 내 삶을 다시 일으켜주기를 바란단다. 사랑한다, 내 딸아. 엄마가 봉투를 손에 쥔 채 한참을 울었습니다. 누렇게 바랜 편지 한 장이 엄마의 목소리처럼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며칠 후 문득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그동안 스팸이라며 무심히 넘겨버렸던 수십 개의 낯선 문자와 번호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문자를 열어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정건설입니다. 귀하께서 소유하신 토지 매입 관련하여 연락드렸습니다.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스팸이 아니라 내 삶을 뒤흔들 만한 신호라는 걸 알았습니다. 적혀있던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손이 떨려 제대로 눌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신호음이 울리는 동안 손이 계속 떨렸습니다. 전화가 연결되자 저 우정건설 맞죠? 네, 제가 김순옥입니다. 내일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야 나에게 큰 사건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다음 날 바로 건설사로 향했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직원들의 바쁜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그 사이로 안내를 받아 회의실에 앉았습니다. 책임자라는 남자가 서류를 넘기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김순옥 씨, 현재 그 지역은 개발구역으로 확정 단계에 있습니다. 정확한 감정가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저희는 일 차 제안으로 오십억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숨을 삼키는 소리까지 회의실에 울려 퍼지는 것 같았습니다. 오십억? 엄마가 살면서 더 이상 버티기 힘들 때 꺼내보라고 남긴 그 땅. 세상 누구도 모르게 제 이름으로 남겨둔 그 한 장의 문서. 그것이 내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꾸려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분간 이 사실을 묻어두기로 했습니다. 엄마가 좋아하시던 과일을 준비했습니다. 사과, 배, 그리고 엄마가 특히 좋아하시던 귤까지. 과일을 닦아 바구니에 담고 엄마의 산소로 향했습니다. 무덤 앞에 앉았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얼굴을 감싸고 저절로 긴 한숨이 나왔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엄마 무덤 앞에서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그때 시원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그 바람이 마치 엄마 손길처럼 포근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엄마랑 이야기를 나누고 내려왔습니다. 짐을 정리한 뒤 저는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떠나는 나를 눈물 흘리며 보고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어머니께 큰 절을 올리고 집을 나왔습니다. 원룸은 좁고 오래된 곳이었지만 마음은 한결 가벼웠습니다. 잠시 머무는 자리일 뿐 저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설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새로운 계획도 세워야 했습니다. 땅을 정리한 금액은 예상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엄마는 돌아가시면서도 저에게 기적을 안겨주고 가셨습니다. 그 돈을 받아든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미숙이었습니다. 케이크를 사들고 미숙이 집으로 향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고 잠시 기다리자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누구세요?
미숙아, 나야. 현관문이 열리자 미숙이가 놀란 얼굴로 저를 맞이했습니다.
언니, 갑자기 웬일이에요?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죠?
웃으면서 케이크를 건넸습니다. 그러자 미숙이는 안도의 표정을 지으며 거실로 이끌었습니다. 미숙이 집에 들어서자 한눈에 봐도 알뜰하게 살아온 세월이 느껴졌습니다. 작은 살림살이 하나하나가 정돈되어 있고 손끝이 야무져 그동안 얼마나 부지런히 지켜온 삶인지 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가방에서 통장을 꺼내 미숙이에게 건네주었습니다. 미숙이는 통장을 펼쳐보더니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언니, 이게 대체 뭐야?
이천만 원이야. 내가 빌려준 천만 원, 그리고 이자까지 이천만 원 넣어뒀어. 미숙이의 손이 떨렸습니다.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을 이었습니다. 그때 전 보러 가라고 쥐어준 십만 원 있잖아. 그것도 갚을게.
언니.
미숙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미숙아, 내가 없었으면 나 못 버텼을 거야. 정말 고마워. 미숙이 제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언니, 무슨 소리야, 나야말로.
말끝을 흐리는 미숙의 목소리도 떨렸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한참 동안 서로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미숙이는 돈의 출처를 굳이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 마음을 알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제 곁에 이런 동생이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며칠 후 아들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찾아간 곳은 지하 단칸방이었습니다. 좁은 계단을 내려가 문을 열자 코를 찌르는 곰팡이 냄새가 확 밀려왔습니다. 어두컴컴한 방 안에는 형광등 하나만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 얼굴이 너무나 초췌해 보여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어머님.
저를 보자마자 며느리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님. 우리가, 우리가 어머님을 모셔야 하는데.
며느리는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저는 며느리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무슨 소리니? 우리 때문에 너희들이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며느리가 고개를 저었지만 저는 부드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옷 갈아입고 나랑 어디 좀 가자.
어머님, 그게.
괜찮아. 빨리 준비해. 며느리는 영문을 모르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지만 곧 옷을 챙겨 입었습니다. 아들도 급히 외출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가 도착한 곳은 동네 부동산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이미 와 있던 두 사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딸과 사위였습니다.
엄마?
장모님.
놀란 얼굴로 일어서는 두 사람을 보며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며느리도 영문을 모르겠다는 듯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부동산 사장이 매물 사진들을 테이블 위에 펼쳐놓았습니다. 자, 이제 너희들이 살고 싶은 아파트를 골라봐.
네. 어머님, 그게 무슨.
엄마. 갑자기 왜 이러세요?
딸과 며느리가 당황한 얼굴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아들과 사위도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괜찮아. 엄마 말 듣고 골라봐. 네 사람은 머뭇거리며 서로 눈치만 보았습니다. 저는 벽에 붙어 있는 신축 아파트 광고를 손으로 가리켰습니다. 사장님, 이 단지에서 햇살 잘 들어오는 집으로 두 채 골라주세요. 네, 두 채요? 부동산 사장이 놀란 목소리로 되물었습니다. 아들 집 한 채, 딸 집 한 채 삼십 평대로 골라주세요.
엄마.
어머님.
네 사람이 동시에 소리쳤습니다.
어머님, 안 돼요, 이건.
며느리가 황급히 손을 내저었습니다.
엄마, 우리 괜찮아요. 지금도 충분해요.
딸도 눈물을 글썽이며 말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힌 상태였습니다. 너희들 엄마 아빠 때문에 정말 고생 많았잖아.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아들아, 지하방에서 애들 키우는 거 볼 때마다 엄마 가슴이 찢어졌단다. 아들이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리고 딸아. 저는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너희들도 엄마 아빠 때문에 좁은 곳으로 이사간 거 숨겼잖아. 딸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내버려둬. 부동산 사장이 매물 자료를 꺼내왔습니다. 이 단지가 다음 달에 입주 시작하는데요. 아직 몇 채 남아 있습니다. 사장이 평면도를 펼쳐 보였습니다. 이 집은 남향이고 거실이 넓어서 아이들 키우기 좋습니다. 며느리가 평면도를 보더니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동남향인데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딸과 사위도 말없이 자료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자, 너희들이 직접 골라봐. 어떤 집이 마음에 드니?
어머님, 정말.
며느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우리가 이런 집에 살 수 있을 줄은.
당연히 살아야지. 우리 손주들도 밝은 집에서 뛰어놀아야지. 아들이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엄마, 고맙습니다.
괜찮아. 이제 엄마 걱정은 하지 마. 부동산 사장이 펜을 건넸습니다. 아들과 딸이 각자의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제 집주인이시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며느리가 제 손을 붙잡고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어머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위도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님, 저희가 효도하겠습니다.
아니야. 너희들이 고생한 게 더 많아. 딸이 제 품에 안겨 한참을 울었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부동산을 나서는 네 사람의 얼굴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과 함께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며느리는 같이 살자고 했지만 너희들끼리 행복하게 살아. 저는 아무 말 없이 며느리의 등을 토닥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생활비도 넉넉하게 지원해 주었습니다.
미안하고 고맙다 얘들아. 이제 저에게도 제 삶을 살아갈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며느리로, 아내로, 엄마로만 살아왔습니다. 누군가의 눈치를 보고 누군가를 위해 참고 견디는 삶. 이제는 저를 위한 시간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요? 엄마가 남겨주신 선물은 단순히 돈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였습니다. 남은 돈으로 저는 작은 찻집을 열었습니다. 더 이상 시어머니의 독한 욕설을 듣지 않아도 되는 오롯이 제 것인 공간. 아담한 찻집에서 손님들에게 따뜻한 차를 내어주는 일상. 그것은 제가 평생 꿈꿔왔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미숙이도 함께했습니다.
언니, 나도 좀 끼워줘. 혼자 하면 힘들잖아.
미숙이는 웃으며 앞치마를 두르고 제 옆에 섰습니다. 미숙아, 내가 있으니까 든든하다.
뭘 그런 소리를.
우리 이제 편하게 우리끼리 재미있게 살자. 빚쟁이들에게 쫓기던 그날 미숙이는 자신의 적금을 깨서 천만 원을 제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그때 그 돈이 없었다면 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제 그 미숙이가 제 옆에서 함께 웃고 있습니다. 저의 일상은 조금씩 회복되어 갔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들이 안정된 생활 속에서 웃는 모습을 볼 때면 가슴 한편이 뿌듯하게 차올랐습니다. 엄마가 남겨주신 건 내 인생의 기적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누구에게나 말하지 못한 마음 한 조각이 있고 누구에게나 다시 시작해야 하는 순간이 있죠. 혹시 지금 당신도 그런 길 위에 서 있다면 부디 스스로를 조금 더 믿어주시길 바랍니다. 삶은 생각보다 조용하게, 그러나 분명히 앞으로 나아가니까요. 당신의 내일도 오늘보다 밝고 따뜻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도 댓글로 들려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